프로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또 완벽하게 길을 찾고 포토타임을 가져보겠습니다. 왼쪽부터 자연스럽게 여러 가지 포즈 부탁드릴게요. 왼쪽 한 분 한 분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엔 가운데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트로트 프린스, 트로트 귀공자, 트로트 황태자. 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네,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아, 우리 여행 초보신데요. 여행 초보의 설레임을 담아서 우리 비행기에서 막 내린 듯한 포즈 가능할까요? 비행기에서 지금 막 내렸어요. 하나, 둘, <laughs> 아, 너무 행복하다. 한 번 더. 하나, 둘, 셋. <laughs> 아, 우리 또 행복함까지. 네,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마지막 오른쪽. 하나, 둘, 셋. 네, 우리 김용빈 씨 잠시 계셔 주시고요. 우리 길